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경주라는 제목을 가지고 빌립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육체를 신뢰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 당시 빌립보 교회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이 어려움 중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 거짓 교사들이 좀 난무를 했어요. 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믿음만으로는 안 된다. 정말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믿음 외에 또 필요한 것들이 있다. 그건 뭐냐면 인간의 행위라는 거죠. 인간의 행위, 우리의 선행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율법을 지키고 네가 선을 행하고 정말 너희가 착한 일을 행해야지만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바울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구원은 뭘로만 얻을 수 있어요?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율법을 강조하고 인간의 선행을 강조하는데 내가 정말 그것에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다. 내가 정말 육체를 신뢰, 신뢰, 신뢰할 만한다면 누구보다도 내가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이 할례는 율법에 근거해서 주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태어나자마자 출생과 더불어 율법을 지키는 가정에 태어났고 태어나자마자 난 율법을 지켰던 사람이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내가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이 되어야지만 구원을 받고 유대인만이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하는데 나 혈통으로 보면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이다. 나 태어나면서부터 율법을 지켰고 정말 혈통적으로는 흠잡을 사람이 없는 사람이다. 게다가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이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란 말은 뭐냐면 그 당시 유대인 중에서 여러 가지 종교 지파가 있었는데 바리새인 지파들이 있었어요. 특별히 이 바리새인 지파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켰어요.
그래서 심지어 뭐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일 년에 한 번 모든 백성은 금식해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야, 우린 일 번 한, 일 년에 한 번 해서는 안 돼. 일주일에 한 번씩 해야지 라고 철저히 더 열심히 율법을 지켰던 사람들이, 뿐만 아니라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했다는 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이 사람은 유대교회, 정말 바리새인이었고 유대교에 심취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생겨나자 기독교는 유대교의 순수성을 파괴한다고 생각해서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유대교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기독교를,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이기까지 했던 사람이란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율법의 의로는 내가 흠이 없는 자다. 다르게 말하면 사람들이 인간의 행위로 정말 선행으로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그러는데 내가 이것들을 위해서 너무나 많이 뭐 했다는 거예요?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열심을 갖고 노력한 결론이 뭐예요? 이 모든 것은 내게 무익하다는 거예요. 무익하다. 우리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근데 뭐라고 했냐면 모든 것을 뭘로 여긴다고요? 해로 여긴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들 배설물로 여긴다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쌓았던 율법의 선행들, 내가 가졌던 그런 혈통적인 자랑들, 내가 쌓았던 이 모든 것들을 뭐예요? 배설물로 여긴다는 거예요. 아무런 무가치한 것들로 여긴다는 거예요. 왜요? 이런 것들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초대교회 역사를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너희가 정말 손에 범죄하거든 손을 잘라버려라. 눈을 범죄하고 눈을 뽑아버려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것 그대로 정말 내가 죄를 안 짓기 위해서 필요하면 손도 자르고 필요하면 눈도 뽑았어요. 그런데 보는 것 때문에 죄를 범해서 눈을 뽑았는데 뭐예요? 보지 않음으로 인해서 더 많은 죄를 짓게 되었다라는 고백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 선행을 쌓고 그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에 이르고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착하게 산다 할지라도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의에 이를 수 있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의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정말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 이것들을 해롭게 여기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내게 가장 고상하다. 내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하고 가장 값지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이 내게 참된 생명과 내 삶의 참된 의미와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가치를 깨닫게 해주기 때문이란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한번 물어볼 수 있어야겠죠. 뭘 물어봐야 될까요? 우리도 정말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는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이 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중요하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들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루하루 관심을 갖고 하루하루 추구하며 하루하루 여러분 인생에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예수님을 알아가는 지식, 하루하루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고 하루하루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루하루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까? 한번 돌아봐야죠. 우리도 다윗처럼, 아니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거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종종 간증을 뭐 드리지만 오늘 또 바울도 자기 이야기를 하니까 저도 그렇죠. 저도 어렸을 때 참 저의 어린, 어렸을 때, 그러니까 유년기 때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한마디로 요약해서 이야기하면 우울이 아닐까 싶어요. 아버지가 굉장히 일찍 돌아가셨고 또 홀로 어머니 밑에서 삼남매를 키우다 보니까, 자라다 보니까 여러 면에서 집안 형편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그렇게 어렸을 때 즐거웠던 기억이 많지는 않아요. 굉장히 우울했던 어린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교 가서는 좀 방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인생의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참된 삶인지, 정말 대학교 가서 교회를 안 나가기 시작하면서 정말 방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인생을 두 가지로 이야기한다면 우울과 방황이 제 인생의 중요한 키워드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삼 학년 겨울방학 때 폐결핵 걸리고 다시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정말 내 안에 일어난 변화가 한 가지 있다면 정말 내 인생을 깊이 드리고져 있었던 우울과 방황이라는 두 단어가 지워져 간 것 같아요.
정말 얘가 제가 정말 찾고 싶어 했던 인생의 참된 가치, 정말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해답을 찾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그날에 바울이 자신의 인생을 쭉 돌아보면서 내가 그동안 여러 가지 인생의 것들 추구하고 살았는데 결국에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답이 있었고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나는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 특별히 여러분의 인생을 보면서 정말 내 인생에 예수님을 아는 것, 그것이 내 인생에 가장 잘한 일이었고 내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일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인지 한번 점검해보고, 또 정말 이것들을 한번 돌아보고 기도할 줄 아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쭉 돌아보면서 결론 짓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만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지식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예수님을 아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보고, 정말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소중하다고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그리고 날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동행할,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생명과 기쁨을 날마다 누리고 맛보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때까지 가졌던 모든 것을 내가 배설물로 여긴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소중하기 때문이다.
우리도 바울처럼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인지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이 하나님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며 또 날마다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인지, 그것보다 정말 예수님을 아는 지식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음을 깨달아 알고 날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안에서 발견되는 기쁨을 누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네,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예수 그리스도.